안녕하세요, 빛나는 곰 튜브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베로베로. 자, 팔월 십일일 한국 서버 무한전장은 올려드렸고, 팔월 십일일 번체 서버, 중국 번체 서버 무한전장 결승 올려드립니다. 제가 중국 번체 서버까지 올려드리는 이유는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우리도 이 메타가 오면 그때 참고하시라고 기록으로 남겨놓는 겁니다. 뭔 말인지 아시죠? 미리 보는 것도 있지만. 자, 우승은 이 왼쪽 블루에서 온 사람이 했고요. 덱은 스이류, 보로스, 윈드, 플레임, 킹, 제노스 이렇게 짜여져 있습니다. 제노스가 나온지 이제 한 보름 정도 됐거든요. 이 주 정도 돼가지고 지금 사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준우승자 준우승자 덱 보겠습니다. 준우승자도 덱 똑같습니다. 윈드, 보로스, 스이류, 제노스, 킹, 플레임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요. 저번이랑 말씀드린 거랑 똑같이 스이류를 다 쓰고 있어요. 근데 하지만 다음 달에 고캐치가 나오면 스이류가 사라질 겁니다. 왜냐? 돌파를 못하기 때문에. 불굴 돌파가 안 돼요. 그래서 사라질 거고요. 자, 그러면 팔월 십일일 번체 서버 무한전장 결승 영상 바로 보시겠습니다. Let's go get it go, come on. 자, 왼쪽이 바쿠잔 덱으로 십 렙 핵심을 사용하고 있어요. 자, 윈드 먼저 공격, 킹 추격이죠. 플레임 일억 이천, 킹 힐 받아주고, 폭주, 제노스 전용무기 삐영 일억 칠천. 이제 터집니다. 저거 잘 보세요. 터졌죠? 자, 제노스 추격. 자, 팡팡 터져나가고 있습니다. 자, 스이류 공격. 거의 다 쓸렸어요. 지금 거의 끝났죠, 게임이? 벌써? 제노스가 이렇습니다.
하지만 다음 달에 고키치가 나오면 제노스 써도 불굴 때문에 한 방에 안 터집니다. 자, 이렇게 게임이 끝나버립니다. 바쿠잔 십 렙 핵심으로 윈드 속도를 더 빠르게 해서 모든 속도를, 아군 속도를 다 빠르게 해서 제노스로 한 방에 끝내버립니다. 제노스가 누가 먼저 공격하냐가 제일 중요한 메타예요. 물론 전투력이 아주 많이 차이나면 그것도 안됩니다. 하지만 제일 먼저 공격하는 게 중요하다. 속도 존망게임이다. 고키치가 나와도 똑같고 플래시가 나와도 소, 속도 존망게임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